이제 이런 단어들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시가총액이다, 액면가다, 증자, 감자, 공매도 너무 많이 들으셨을 건데 개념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시가총액, 시가총액 하는 건 도대체 뭘 보고 시가총액이라고 하느냐. 현재 지금 전체 발행 주, 상장 주식 숫자 곱하기 지금 현재 시가, 오늘의 시가를 상장 주식수와 곱한 게 시가총액이에요. 자, 그럼 매일매일 시가총액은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유니슨의 아침 시가 플러스 유니슨의 상장 주식수를 곱한 게 바로 시가총액이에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높다, 시가총액이 크다, 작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크다라고 얘기하는 건 주가가, 주식의 가격이 커져도 시가총액이 클 수 있겠지만 발행 주식수가 큰 종목도 시가총액이 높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시가총액이 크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긴 하나, 그러나 시가총액이 아주 작은 기업보다 시가총액이 큰 기업이 큰 건 사실입니다. 여기서 제가 그냥 첨언으로 하나, 이거는 이제 머릿속에 기억만 하고 계시라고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짝퉁 같은 명품 주식을 하고 싶다라고 했었죠. 그런 짝퉁 같은 명품 주식은, 쉽게 말해서 짝퉁 같은 명품 주식, 그 주식은 시가총액이 보통 한 이천억에서 오천억 미만의 종목에서 탄생이 됩니다. 왜냐? 그때 제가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도 어, 삼천 퍼센트가 급등했다 그랬습니다. 그게 삼천 퍼센트가 급등하고 나니까 시가총액이 일조 원을 넘어갔었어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추천했을 때가 천 퍼센트가 급등했었으니 어마 시가총액이 거의 천억 정도의 가격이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애가 천 퍼센트가 가니까 일조 원이 넘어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오천억, 육천억짜리의 종목을 핸들링을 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급등을 시킨다고 생각하면 칠천억, 육천억짜리 종목을 두 배, 세 배만 올려도 일조 팔천억, 이조예요. 그럼 더, 덩어리가 너무 커지고, 그럼 어떻게 돼요? 금감원에 집중이 되고 표적이 되겠죠. 그러면 핸들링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가격이 이천 원, 삼천 원에서 오, 육천 원 미만, 시작할 때 처음 가격이, 그리고 시총이 천오백, 이천억에서 삼천억, 사천억 미만. 그래야 작업을 해서 핸들링을 해서 주가를 삼만 원, 사만 원대, 오만 원대 또는 overshooting이 나오면 칠, 팔만 원대까지 만들어 놓고 시총을 일조 오천억 정도까지 세팅하기가 딱 좋은 그런 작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액면가는 주권에 표시된 가격입니다. 주식에는 액면가액이 표시된 건데 어, 예전에는 무액면가 주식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은 가끔 무액면가 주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즘 또 옛날 어르신분들은 어떤 주식에 액면가가 없다고 이거 공갈 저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무액면가 주식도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했던 증자와 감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 기억하셔야 될 건 증자와 감자는 무상증자와 유상증자가 있다. 그럼 여기서 좋은 건 뭐냐? 뭐가 좋은 거다? 빨간색으로 표시해드리면 무상증자가 좋은 거다. 무상증자는 뭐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기업이 유동성이 풍부하고 자본이 많아, 돈이 많아서 주식수를 늘린다는 얘기예요. 내가 만약에 천 주를 갖고 있는데 무상증자를 해서 이천 주로 늘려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우와, 좋다. 그런데 대신 만 원짜리를 천 주 갖고 있었으면 이천 주로 늘려주는 대신에 만약에 이 대 일로 한다. 그러면 천 주를 갖고 있었으면 어때요?
돈은 두 배로 늘려주는 게 아니라 두 배로 늘려주면 그건 너무 좋겠지만 주수를 늘려주는 대신 단가도 반은 낮아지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게 뭐가 좋아. 내가 갖고 있는 돈 갖고 나누기 일을 해주는 건데, 물론 이 대일 감자일, 증자일 때 내 돈 갖고 나눠주는 건데, 아니 저, 왜 좋냐. 유동성이 풍부해지잖아요. 거래량이 많아지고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또 하나 그만큼 기업이 여유가 있다라는 증거를 나타내는 거고, 아니 어떤 기업은 돈이 없어 유상증자를 하면서 돈을 꿔가는데 이 기업은 돈이 많아서 유증을 하겠다는 거니까 그렇게 호재로 받아들이는 거고, 유상증자는 아까 뭐라고요? 삼자 배정 유증은 좋은 거고 그냥 주주 배정 유증은 악재로 받아들인다. 그런데 간혹 이거는 이제 제가 급등주 끝장 교육 때 했던 설명인데, 주주 배정 유상, 유상증자가 처음에는 단순하게 악재이지만 추후에 시간이 지났을 때 보면 꼭 이상하게 그 주주 배정 유증 종목이요, 그 돈을 가지고 그 엘엔에프처럼 사업에 쓰거나 이럴 때는 호재로 작용이 되고요. 일, 이 년 후에 보면 유증 물량이 소화되고 나서 그 유증을 통해서 세력들이 매집이 된 차트들은요, 이미 유증 직전에 매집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그 유증을 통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더 확보를 해서 유증이 다 되고 난 다음에 지네들이 물량을 더 확보해서 주가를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 말 그대로 주식수를 늘리는 그런 케이스이고, 무상증자는 조건 없이 무료로 주식을 해당 정해진 비율만큼 늘려지게 되고, 그리고 유상증자는 정해진 금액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거는 아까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말하게 됩니다. 감자는 다 감자라는 얘기는 들으셨겠지만 우리 주린이들이 제일 피해야 될 게 바로 감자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하면서 정말 당하지 말아야 될 게 감자인데요. 이 감자라는 거를 안 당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우리가 뭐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은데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감자를 한다 이러면 이제 당하는 거니까, 감자는 뭐냐면 그야말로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줄이는 거예요. 줄이는 만큼 현금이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주가에 있어서는 엄청난 악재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면 좋다. 감자도 발생했고 증자도 발생했고 유증도 발생했을 때 그럼 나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겠죠. 일단 삼자 배정 유증이 발생했다. 그건 호재니까 당연히 홀딩. 그 다음에 주주 배정 유증이 발생했다. 이건 악재라 그랬어요. 그랬을 때에는 시장이 시작하기 전에 판단을 해야죠. 아, 이 기업이 이 돈을 어디다 쓰느냐, 사업의 확장을 위해서 쓰느냐, 아니면 그냥 부채 탕감과 기업의 재무제표를 살리는 데 쓰느냐. 후자에 쓴다라면 그냥 미련 없이 매도. 근데 만약에 전자에 쓴다라면 그래도 한번 기업의 내용이 좋은 기업이고 또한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라면 놔두고 그래 오케이 그럼 유증을 받아보자 해서 주가 빠지는 거 감안하고 나중에 싼 가격에 유상증자를 받아서 해보는 것도 괜찮고, 이도저도 싫다 그러면 그냥 칼같이 손실이 크지 않다 생각하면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무상증자이다. 그럴 때는 분명히 거래 정지가 될 거고 주가도 급등을 할 거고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럼 당연히 무증은 무상증자의 권리가 발생되는 권리락까지 보유를 해서 무증을 받는 게 맞고요. 감자 뉴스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감자 뉴스 발표와 함께 매도를 하십시오. 나중에 감자 뉴스 발표 나서 시작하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냥 반등 나와봐야 오 퍼센트 미만이니까 매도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 챙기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요게 대응 전략이고요. 공매도 같은 경우는 주가가 하락, 종목의 주가가 하락세 전망이 보이면 주식을 빌려서 매도 주문을 내고 나서 추후에 저점에서 매수한 만큼 물량을 상환하는 거, 그래서 차후에 그 시세 차익을 보는 건데, 이번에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삼월 십육일 날 공매도 금지가 있었고 또 그 이후 한 번 더 연장이 돼서 십육일인가 십오일인가까지 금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시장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이슈였었고 개인들이 이 공매도 때문에 몸살을 앓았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 동학 개미운동 자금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도 공매도 금지가 됐었기 때문입니다.